지역의 이슈를 전문가와 함께 분석해보는 시간 헬로 이슈토크의 김세진입니다. 마산만의 수질이 다시 악화됐습니다. 이에 창원시가 마산만 부활 프로젝트를 발표했는데요. 오늘 헬로 이슈토크에서는 현재 마산만 수질 현황과 함께 악화 원인 그리고 수질 개선과 해결 방안까지 꼼꼼히 짚어봅니다. 함께하실 패널 두 분 소개합니다. 환경공학자 전홍표 창원시 의원, 이성진 마산만 특별관리해역 민관산학협의회 사무국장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자, 먼저 사무국장님, 속해 계신 마산만 특별관리해역 민관산학협의회, 마산만과 관련해서 어떤 일을 하는 단체입니까?
네, 그 마산만 민간산학협의회는 그 행정, 시민단체, 학계, 그다음에 산업체 대표들이 함께 마산만의 수질 개선 부분에 대해서 같이 논의하는 그런 협의체라고 보실 수 있고요.
네.
연안오염 총량관리 같은 정책 부분을 같이 결정을 하고 마산만의 각종 현안들을 같이 논의하고 협의하는 협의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환경 정책들이 단순히 중앙정부에서 하향식으로 정책을 결정하는 단위였다면 지금 마산만에서 일어나고 있는 정책 결정의 부분들이 지역에서의 현안들을 같이 논의하고 그 결정들을 도출해서 상부에 이제 정책들을 결정하는 방식들로 그렇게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사실 이 마산만은 죽음의 바다라고도 불릴 만큼 오염이 굉장히 심각했던 곳이잖아요. 하지만 정부가 특별관리 해역으로 지정하면서 수질이 다소 안정화됐던 적도 있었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마산만은 70년대, 80년대에 굉장히 오염되었던 바다로 굉장히 많이 알려져 있었고요. 끊임없이 도시화하고 산업화되면서 죽음의 바다로까지 알려졌던 그런 곳입니다. 특히나 75년도에 가포해수욕장이 수영금지가 되고 79년에 어패류 채취 금지령이 내려질 정도로 오염이 됐었고요. 81년도에는 대규모 적조가 일어나면서 죽음의 바다의 대명사로까지 알려졌었습니다.
네.
이렇게 되었은 이런 오염의 상황들이 지속되면서 2000년에 마산만이 특별관리해역으로 지정이 되는데요.
네.
단순히 바다만 이렇게 지정하는 것이 아니라 바다에 영향을 주는 육지부까지를 포함해서 특별관리해역으로 지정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하면서 2004년에 마산만 관리계획이 수립이 되고 2007년에 전국 최초로 연안오염 총량관리가 도입이 되면서 마산만의 관리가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게 됩니다.
네.
합류식 광고로 되어 있던 것들은 이제 분류식 광고로 만들게 되고요.
네.
그렇게 하면서 오염물질들을 저감하기 위한 각종 사업들이 계속 진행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2000년에 화학적 산소 요구량이 2.77이던 수질이 2013년에 1.73까지 수질이 개선되게 됩니다.
네. 예. 이렇게 개선이 됐었다가 최근에 다시 악화되고 있는 실정이죠.
네, 그렇습니다. 지금 마산만은 기본적으로 반폐쇄성 해역이다라고 이렇게 보실 수 있는데요.
네.
오염원들이 내부에 쌓여있는 오염원들이 외해로 잘 빠져나가지 못하고 내만에 계속 쌓인다.
음.
쌓일 수밖에 없는 그런 지지적인 부분을 가지고 있고, 각종 매립 사업을 통해서 좀 자정 능력이 굉장히 좀 떨어져 있는 그런 바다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음.
2007년에 처음 연안오염 총량관리가 시작이 되고 2021년을 목표로 하는 3단계 연안오염 총량관리가 지금 도입되어서 시행 중에 있습니다.
네.
오염이 굉장히 이제 심각할 수준의 바다에서 보통 수준의 바다로 만드는 그런 부분들까지는 조금 수월하다라고 보실 수 있는데요.
네.
이제 갈수록 좀 더 깨끗해지게 하기 위해서는 이제 더 많은 노력들이 이제 그렇게 필요한 상황이고요.
음.
지금 해양환경 개선을 위해서는 마산만에 지금까지보다 이제 더 많은 노력이 필요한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자, 전홍표 창원시 의원께서는 환경공학 박사이기도 하시잖아요. 이번 수질 악화 소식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네, 단기적으로 수질 현황을 보면 마산만은 악화되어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아까 전에 이성진 사무국장이 말씀하신 것처럼 마산만의 물리적인 특성이 있습니다.
네.
전국의 어느 바다에서 볼 수 없을 정도로 내만 깊숙이 바다가 들어와 있습니다.
음.
그리고 해수 유동이 거의 없는 반폐쇄성 해역입니다. 그래서 육지부에서 들어왔던 오염물질은 전혀 바깥으로 나가지 못하는 물리적인 요건을 가지고 있지요.
네.
근데 장기적인 관점을 보면 마산만은 결코 오염되고 있지 않습니다.
음.
여러분도 기억하시는 1980년대, 1990년대 돛섬을 가거나 마산만 현황을 보면 콜라빛과 물빛을 보셨을 겁니다. 그리고 늘 전국에서 가장 먼저 적조가 일어났다는 부정적인 뉴스를 들으셨습니다.
네. 음.
근데 그렇게 장기적인 시점을 놓고 보면 마산만의 수질은 점차 개선되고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지금 창원시가 준비하고 있는 이 종합적인 개선 대책과 함께 더 이상 매립이라든지 마산만이 가지고 있는 물리적인 특성을 악화시키지 않는 방향으로 계획을 수립해 나간다고 하면 곧 마산만이 좋은 수질로 돌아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음. 예, 어쨌든 오늘 마산만 수질 악화에 대한 원인까지 좀 짚어봐야 될 것 같은데, 자, 여러 분석이 나오고 있었는데 지금 의원님께서는 얼마 전에 도내 하수도 노후화 관련해서 출연하신 바가 있으십니다. 그때 당시에 기억하기로는 이 하수도 노후화가 마산만 수질에 좀 영향을 끼쳤다라는 말씀 해주셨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그 의견은 여전히 같으십니까? 어떠십니까?
네, 그렇습니다. 모든 물은 바다로 향하게 되겠습니다. 빗물이 강을 통해서 바다로 가고, 우리가 하수를 처리하는 우리 집에서 쓰는 물이라든지 산업 현장에 썼던 더러워진 물은 하수 처리장을 거쳐서 바다로 향하게 되는 게 하나의 그게 시스템의 일부입니다.
네.
근데 마산, 창원, 진해 같은 경우에는 구도심 지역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완벽한 하수 처리가 안 된 상태에서 그 하수물이 강으로, 샛강으로 들어오고 그게 다시 또 처리 안 된 상태에서 바다로 유입되는 현상도 있고요.
네.
그리고 마산으로 바로 유입되는 덕동 하수종말 처리장은 하루에 33만 톤의 물을 처리하는 하수종말 처리장입니다. 그 하수처리장이 92년도, 93년도부터 가동됐는데 약 30년 전의 시스템으로 가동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시설 개선이 아직 노후화되어 있고 제대로 운영되지 않는 상태가 마산만의 오염을 가중시키는 하나의 요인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예, 그러면 사무국장님께서 생각하는 마산만 수질 재악화의 원인은 뭐라고 좀 보십니까?
네, 전홍표 의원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 제일 첫 번째로 꼽을 수 있는 것이 덕동 하수처리장, 진해 하수처리장 부분의 이제 수질 이 문제가 좀 생겼다라는 부분이고요.
네.
실제로 덕동이나 진해 하수종말처리장은 굉장히 이제 오래되기도 했지만 2013년 이후로 런던 협약에 의해서 이제 외해로 투기되고 있던 음식물
네. 네.
폐수라든지 그런 가축 분뇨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덕동 하수처리장, 진해 하수처리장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예, 그렇게 되면서 굉장히 이제 처리가 조금 곤란한 상황이고요.
네.
여러 가지 이제 송사 이런 부분들이 좀 걸려 있고, 덕동 하수처리장 같은 경우에는 법정 다툼, 여가시설의 법정 다툼 등으로 해가지고 예산이 지금 투입되지 못하고, 시설은 오래되었는데 추가로 예산이 투입되지 못하면서 수질 개선에 좀 난항을 겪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네. 네.
그리고 여전히 하천을 통해서 들어오는 오염 물질들도 여전히 많은 상황이고요. 그다음에 마산 어시장이라든지 저희가 지금 알지 못하는, 지금까지 밝혀지지 않았던 그런 오염 물질들, 그다음에 비가 올 때 그 도심에서 쓸려 내려오는 비점 오염원이라고 불리는 그런 오염원들이 계속 이제 들어오면서 계속 기후변화 등으로 통해서 조금 오염이 가중되는 부분들도 있고, 인공섬 매립 이후에 이제 조류가 변화되면서 여러 가지 이제 상황들이 좀 겹쳤다.
네.
예, 그런 악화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들이 겹치면서 수질이 계속 변화되는 원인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말씀처럼 여러 상황이 겹치면서 더욱더 악화가 됐겠지만 말씀해주신 비점 오염원도 하나의 원인으로 꼽는다고 한다면 상당 부분 육상에서 오염물질이 유입되는 거라고 봐도 되겠습니까?
네, 여전히 육상에서 들어오는 오염물질들이 여전히 좀 많은 것이 사실이고요.
네.
특히나 저희가 올해 이제 4월부터 8월까지 창원 지역의 시민단체들하고 마산만으로 유입되는 이제 하천들에서 이제 유입되는 그런 오염 물질들을 조금 저희가 같이 조사를 했습니다.
네.
그 조사를 해보니까 그 하천 쪽을 이제 지금 마산 창원 지역은 분류식 간거라고 해서 비가 올 때 이제 하천을 통해서 빗물만 유입되도록 이렇게 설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평상시에 비가 오지 않을 때는 오염 물질들이 유입되지 않아야 되는데 비가 오지 않을 때도 하천으로 나가보면 여전히 오염 물질들이 많이 있는 것을 발견할 수가 있었고요.
네. 네.
이런 부분들을 보는 것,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저희가 판단해 보건대 여전히 육상에서 들어오는 오염 물질들이 여전히 많이 존재하고 있다. 그렇게 저희가 지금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이 부분을 창원시에서도 인지를 좀 하고 마산만 부활 프로젝트를 발표했습니다. 이때 허성무 시장이 직접 브리핑에 나서서 얼마나 공을 들이는지 알 수가 있었는데, 자, 주목할 만한 내용 좀 짚어주시죠.
네, 마산만을 살리자는 목소리는 좀 오래됐습니다. 20년 가까이 흘려던 목소리고요. 그리고 이성진 사무국장이 말씀하신 육상에서 발생했던 오염원이 적절한 처리를 거치지 않고 바다로 들어가는 일들이 많았습니다. 여러 가지, 크게 세 가지의 항목을 가지고요, 허성무 시장님께서 브리핑을 하셨는데요.
네.
첫 번째가 육상 오염원을 해양으로 들어가는 것을 막겠다라는 걸 발표하셨고요.
네.
그리고 들어왔던 것을 해양에서 자정작용 능력을 키워서 할 수 있다는 계획도 발표하셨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것을 통해서 맑은 바다에서 수영할 수 있는 마산만을 구축하겠다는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예. 자, 그러면 이 방법들로 마산만 수질 오염 얼마나 줄일 수 있다고 보십니까?
정확하게 수치상으로 어느 정도가 삭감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기는 좀 어려운 상황이고요. 지금 이제 계속 연구가 이제 시작되는 단계에 있으니까 여러 가지 방안들을 통해서 조금 많은 오염원들이 좀 줄어들 것으로 저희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만들어졌던 이 대책들을 보면 지금까지 저희가 이제 알고 있었지만 좀 쉽게 대책을 세우기 이제 어려워서 좀 시시하던 이런 부분들이 좀 많이 담겼다라고 보여지거든요.
네. 네.
그래서 지금 아직까지 저희가 체계적인 관리를 하지 못하던 앞서 말씀드렸던 비점 오염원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지금 현재 창원시를 통해서 마산만으로 들어오는 비점 오염원들이 정확히 어느 정도다라는 양조차 아직 정확하게 파악을 하지 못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시장님께서 직접 이런 부분들을 관리하시겠다라고 발표를 하셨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체계적으로 향후에 이제 관리가 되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하고 있고요.
네. 네.
특히나 어시장의 세척수라든지 이런 부분들까지도 조금 관리를 하시겠다라는 발표를 같이 하셨습니다.
네.
그래서 시민들이 가장 많이 접하는 곳이 그 구항의 이제 방지언덕이라든지 이런 곳으로 가면 시민들이 바다에 바로 이제 접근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인데요. 그런 부분들에 이제 오염원들이 들어오던 오염원들이 지금 이제 차단되면 시민들이 느끼는 체감은 좀 더 높아지지 않을까.
네.
좀 더 깨끗한 바다, 이번 대책을 통해서 좀 더 깨끗한 바다를 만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예. 자, 이번에 창원시가 내놓은 방안을 보면 오염원을 줄이는 걸 넘어서서 해양 생태계 자정 능력을 키우는 방안도 나왔습니다. 어쨌든 동시에 이루어져야 효과적일 것 같긴 한데 창원시도 1타 2피의 효과를 누리겠다 이런 말인 거죠?
네, 그렇습니다. 우리가 그게 몸이 아프면 일단 약을 먹어서 몸의 병균을 없애기도 하고요. 그리고 기초적으로 운동도 해서 몸을 좀 튼튼히 해야 덜 아프고 빨리 나설 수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예산과 정책을 통해서 일단은 약 처방을 하고요. 그리고 약 처방이 바다에서 잘 작용할 수 있도록 바다의 건강성을 키우는 사업들을 허성무 시장께서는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 사업으로서는 해양신도시 인근의 바다는 그게 항로로도 많이 쓰이가 있고요. 그리고 그게 침적되어 있는 쓰레기들이 많습니다.
네.
그 갯벌이 안 속에 있는 갯벌이 썩어서 마산만 오염을 가중시키는데 그걸 정화하는 사업을 추진하시겠다고 말씀을 더 하셨고요.
네.
그리고 해양신도시 주변에 사람들이 접근을 잘 할 수 있는 곳에 인공해변 조간대를 만들어서 친수적인 공간을 통해서 거기에 있어 오염물질도 스스로 제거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주고 사람이 바다를 즐길 수 있는 공간도 마련하겠다는 걸 했습니다. 그리고 하천원에서 들어가는 유입되는 오염물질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건강한 하천이 곧 건강한 바다를 만드는 하나의 일환이 될 수 있습니다.
네.
꼭 필요한 사업이고요. 그래서 도심지 내의 하천을 건강하게 만드는 하천 정화 사업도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길가에 떨어져 있는 쓰레기를 주워 주시는 청소부들 보셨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해안변에 쓰레기를 청소할 수 있는 청소부도 전국에서 최초로, 아니 경상남도에서 최초로 저희가 해양지킴이 사업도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약 20명 정도의 인력이 투입돼서 해양의 쓰레기를 걷어내는 사업을 하고 계시는데요.
네.
내년에는 약 52명 정도로 늘려서 그분들도 환경에 대한 교육, 그리고 쓰레기 수거하고 어떤 쓰레기가 많이 발생되는지까지 조사하는 그런 사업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예. 어쨌든 사업의 전체적인 내용을 좀 살펴보면 공감은 갑니다만 많은 예산이 좀 투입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10일에 보니까 대규모 예산이 투입돼서 계획이 그칠까 좀 우려된다는 환경단체 이 논평도 좀 나왔더라고요. 어떻게 보십니까?
그렇습니다. 단편적으로 마산만을 살리는데 약 7,260억 정도의 돈이 장기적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근데 이 돈이 그냥 그렇게만 쓰인다고 생각하면 많은 돈이 들 수도 있습니다.
네.
바다를 살리기 위해서 하천을 정비하고, 그리고 93년도부터 가동됐던 약 30년 정도 노후됐던 하수종말 처리장의 시설을 개선시키고, 그리고 이때까지 처리되지 않았던 질소와 인이 바다의 부영양을 일으키는 물질입니다. 이걸 처리할 수 있는 기술이 접목된 하수 처리장이 고도화 시설입니다. 그런 고도화 시설을 도입하는 예산이라고 하면요, 깨끗한 환경, 하천 환경을 조성하고, 그리고 우리가 버려서는 물을 깨끗이 처리해서 바다를 보내는 사업을 하고, 그리고 주변 환경까지 개선시키는 종합적인 환경 개선 사업이라고 생각하면 가히 큰 예산이라고는 생각 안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예. 어쨌든 마산만의 경우에는 이 수질이 나아졌다가 이번에 다시 악화된 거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내놓은 방안들이 좀 실질적인 효과로 이어지기 위해서는 관리 감독이 좀 필요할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드는데 어떠십니까?
네, 뭐 창원시에서 이번에 발표한 마산만 수질 개선 대책이 뭐 해양환경 개선을 위해서 꼭 필요한 그런 사업들이 많이 포함되어 있는 것으로 저희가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행정에서도 굉장히 의지를 가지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개선을 하겠다라는 의지들을 보이고 있고요.
네.
그런데 이게 5년이라는 이제 짧은 기간 동안에 이제 목표를 이루겠다고 이제 선언했던 만큼 사업의 실행이 굉장히 좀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또 이제 막대한 예산이 좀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예산이 투입되는 만큼 사업의 이제 적절한 타당성이나 이런 부분들도 잘 이제 검증을 해야 될 필요가 있는 것으로 보이고요.
네.
지금 현재 창원시에는 수질 개선을 위해서 TF가 지금 만들어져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TF하고 그다음에 마산만 민간산학협의회를 통해서 환경 개선을 위한 뭐 새로운 아이디어들도 발굴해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할 것으로 보이고요. 마산만 민간산학협의회에서는 해양환경 관리와 이제 과학적인 관리 체계 구축을 위해서 시민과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여러 가지 해양 관리 방안들을 찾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할 예정입니다.
예. 자, 특히나 창원시의 이번 계획을 보면 수영하는 마산만을 만들겠다라고 했습니다. 창원시 의원으로서 더 간절하실 것 같아요. 어떠십니까?
예, 간절합니다. 제가 의원이 되겠다고 꿈을 꾸었던 일도 깨끗한 마산만에서 수행하는 꿈을 제가 이루고 싶다는 내용 때문에 들어왔습니다. 그 꿈, 창원의 시민의 꿈만큼 저도 간절한 꿈입니다.
예.
아름다운 바다를 지녔던 마산만이었습니다. 바다를 가장 잘 활용했을 때 마산의 가치 그리고 창원의 가치가 도드라졌던 지역입니다. 가고파의 고향인 이 바다가 깨끗한 명성을 다시 되찾고 창원의 명성이 널리 퍼질 수 있도록 노력하는데 이 한번 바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앞으로 수질이 회복이 되려면 마산만 특별관리 산악협의회 할 일이 더 많으시겠어요?
뭐 그럴 것 같습니다. 지금 민간산학협의회를 통해서 수질 개선이나 이런 부분들이 지금까지는 뭐 민간산학협의회와 같이 하는 이런 부분들이 많이 있었는데요.
네.
이제 창원시도 굉장히 이제 의지를 지금 밝힌 만큼 그 시민들의 염원이, 마산만 수질 개선의 염원들이 좀 이루어지는 이런 상황들이 좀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한 단계 더 나은 수질이 되기 위해서는 많은 예산들뿐만 아니고 시민들의 관심과 참여가 굉장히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과거에 이제 수영하고 물고기 잡던 그런 기억들을 가지고 있는 그런 분들의 추억이 이제 추억이 아니라 현실이 될 수 있도록 다 함께 노력을 같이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정말 이번 창원시의 계획처럼 수영할 수 있는 마산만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번 창원시의 마산만 부활 프로젝트에는 7,260억 원이라는 대규모 예산이 수반됩니다. 시민의 혈세로 마산만을 되살린다는 뜻인데요. 모쪼록 모든 시민이 만족할 수 있는 결과, 정말 해맑은 마산만을 빨리 볼 수 있길 기대합니다. 오늘 헬로 이슈토크 여기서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